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 전북 함앵커가 간다.
자, 패트롤 전북 함앵커 간다. 아, 오늘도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자, 정부가 얼마 전에 중고차 매매업을 생계형 적합업종으로 지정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죠. 이렇게 됨으로써 이제 앞으로 대기업도 중고차 시장에 진출할 수 있게 됐습니다. 벌써 우리 지역 정읍에 이 기아차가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고 사업 방향성을 공개를 또 준비하면서 반면에 중고차 매매업계는 강력 반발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단체 등 입장은 자업자득이다 이런 반응이고, 각각의 입장을 오늘 현장을 다니면서 좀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그리고 전주시 장동에 있는 중고차 물류 단지를 찾아왔습니다. 본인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중고차 딜러를 현재 하고 있고 지금 한 십육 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동안에는 그 대표도 했었고 또 일반 사원도 했었고, 그래서 너무나 힘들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제 평 직원으로 딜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코로나로 인해서도 자동차 중고 시장도 상당히 많이 힘든 시기였는지 좀 어땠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네, 당연히 코로나 여파도 우리 중고차 업계는 큰 타격을 입고 있습니다. 거의 삼, 사십 퍼센트는 차이가 있고, 소상공인들이 그러니까 다른 업체들이 음, 사업이 잘 돼야 중고차도 바꾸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야 이제 그분들도 우리한테 오고, 근데 그런 것이 전혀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죠. 음.
저희는 요즘은 그 대기업 진출 때문에 더욱더 힘듭니다.
아, 예. 바로 이제 그 부분을 저희가 듣기 위해서 찾아왔는데, 어찌 보면은 이천십삼 년일까요? 그 당시에 생계형 적합 업종으로 지정이 됐고 약 한 육 년 정도 유예 기간을 두었고 이천십구 년 이월에 보호 기간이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정부가 이 중고차 시장에 대해서 생계형 적합 업종으로 지정하지 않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입장을 좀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대기업이 진출해서는 안 된다고 결사적으로 반대하는 그 이유부터 좀 들어보겠습니다.
아, 대기업, 중고차 대기업 진출은 지금 현재 우리 소상공인의 삶과 삶을 완전 무너뜨리고 몰살시키는 행위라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현재도 대기업의 횡포와 갑질로 인하여 우리 소상공인들, 중고차 업체들 하루하루가 너무 힘든 시기입니다. 그 이유는 예전에는 소비자가 직접 저희들한테 중고차를 판매를 하고, 우리는 그 차를 매입하여 중간 유통 마진 없이 다른 소비자한테 판매하는 조건으로 형태가 이루어졌는데, 지-, 요즘은 대기업들이 일반인들의 모든 자동차, 심지어는 오십에서 백만 원짜리 저가 자동차까지 모두 매입하여 높은 경매 수수료와 높은 경매 마진율을 저희 딜러들한테 부담시키고 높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어.
이제는 그것도 모자라서 일반인들에게 직접 중고차를 판매한다는 것은 대기업들의 횡포 갑질이라 생각하고, 대기업들은 지금까지 서민들의 밥상과 밥그릇을 빼앗았으면 이제는 그 수저라도 차분히 놓고 가길 바랍니다.
예.
저희는 지금 현재 정부 방침대로 소비자 보호법을 존중하고 또 그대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전에는 중고차 성능 점검 책임 보험이라는 제도가 없어서 고객과 딜러들 간에 다툼이 종종 있었는데, 어, 지금은 중고차 관리법에 의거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성능 점검 책임 보험에 의무적으로 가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음. 예.
그래서 출고 후 차량 고장 발생 시 소비자가 직접 보험회사에 접수를 하고 고장이 났을 경우 수리를 받게 됩니다.
아. 예.
그래서 지금은 고객과 딜러들 간의 다툼이 전혀 발생이 되지 않습니다.
예.
오히려 대기업 경매장으로부터 우리 딜러가 소비자 보호를 받아야 할 상황입니다.
혹시 지금 현재 중소기업 구조와 매매 구조와 대기업이 들어왔을 때 더 많은 어떤 사회적 비용이 좀 더 추가됩니까? 아까 말씀하신 어떤 경매 수수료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이 발생이 된다고 지금 보시는 건가요?
그것은 당연히 대기업들의 횡포로 보이죠. 발생이 되죠.
예.
지금 현재도 낙찰 수수료가 한 대에 십일만 원, 사십사만 원이에요.
예.
엄청 비싼 수수료예요.
어허.
그렇다고 해서 거기에서 우리 딜러를 위해서 뭐 에이에스 조건 전혀 없습니다.
네.
우리는 항상 지금 현재 불이익을 당하고 있어요.
어허.
만약에 우리 중간 우리 소, 소상공인들 없어지면은 그런 횡포가 더 심해지죠.
음.
처음에는 중간 유통 없이 뭐 그런다는 핑계를 대겠지만은 가면 갈수록 대기업의 횡포로 보입니다. 저희들은.
아울러서 또 이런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만약에 이제 이런 대기업들이 독점 구조로 왔을 때 향후에는 이제 현재 중고차 매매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일자리를 잃고 그만뒀을 땐 결국 이제 대기업 완성차 중심의 독점 구조로 이어지면 여러 가지 뭐 중고차의 고가 정책이 나올 수도 있고, 어, 수리비도 역시 고비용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우려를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현, 예를 들어 현대기아는 에이에스 조건을 모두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네.
그러면 처음에는 풀어주는 척하면서도 나중에는 독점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어, 일반 카센터와 대기업 서비스를 가면은 그 수수료 공임 부분이 많이 차이가 납니다.
네.
그것도 차후에 대기업의 횡포로 그런 게 소비자한테 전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전북 소비자 정보센터의 아, 김보금 소장님을 먼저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우선 말이죠.
네,
어, 이제 뭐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되긴 했습니다만 이 중고차 매매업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 어, 생계형 적합 업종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이천십삼 년에 생계형 적합 업종으로 지정이 됐는데 이천십구 년 이월 보호기간이 끝났고 지금 말씀을 이제 하시겠습니다만 이제 생계형 적합 업종이 지정하지 않기로 어, 정부가 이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어, 그럼 이제 대기업도 들어올 수 있다 이거 아닙니까?
네. 결정이 됐죠. 네, 네, 네,
생계형 적합 업종이라는 게 어떤 업종이길래 이렇게, 어, 판단이 이렇게 달라진 것인지.
네. 어, 생계형 적합 업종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그 골목 상권에 대해서 대기업 프랜차이즈들이 들어오면 반대해야 된다, 막 이런 논리들이 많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예를 들어서 이제는 어, 모 그 대기업에서 어, 피자 그 시장을 갖다가 들어오는 그 과정에서 어, 지금 일부 동네 상권들이 왜 그러자면 이제 피비 제품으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하면 가격이 완전히 다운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골목에 있는 피자점들이 다 문 닫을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항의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골목이나 골목 상점이나 아니면 생계형을 지지하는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요. 품, 예, 상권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중고자동차 시장으로 지정이 돼 있었던 부분이죠.
음.
근데 이제는 이 정도 어, 유예 기간도 줬고 또 그분들이 어, 문제가 무엇인가를 알 수 있는 기간도 줬었는데 이제는 이게 생계형은 아니다라고 하는 게 정부의 시각이고요.
네.
이번에 그 부분이 완전히 이제 그 법안이 통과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소비자 입장에서 환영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어, 저는 작년까지도요, 일단은 그 문어발식으로 대기업이 이렇게 중소 이런 그 상권에 들어오는 부분은 어, 저는 반대하는 그런 개인적으로는 그런 반대하는 입장을 가졌었는데요.
네네.
이 작년 이때 이 시기에 중고자동차 시장에서 상품을 구매했던 경험 있는 소비자 천 명을 대상으로 저희 소비자단체에서 조사를 했었습니다. 조사를 했는데요. 그중에 약 사십오 퍼센트가 이 어떤 그 제품의 그 성능 점검표에 대한 어떤 불신이라든지 뭐 미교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나는 중고자동차 시장에 대해서 피해를 봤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었고요.
어, 예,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소비자 육십육 퍼센트가 아, 이건 대기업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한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어, 말씀대로 어느 정도의 기-, 기간이 있었었는데 그 기간 동안 어떤 소비자의 불신을 갖다가 아니면 소비자의 어떤 정보라든지 투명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업종에서, 어, 더 노력을 하셨어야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물론 이제 노력도 했겠습니다만 역시 소비자가 체감하기에는 어떤 불편한 현실들이 좀 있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육십육 퍼센트는 대기업이 들어오는 것에 환영한다.
네. 환영한다. 예.
그래서 소비자 단체가 어찌 보면 이 중고차 매매업계의 자업자득일 수 있다라는 입장을 예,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대기업이 들어오면 지금 가지고 있었던 이 중고차 매매업계에서의 문제점들이 어느 정도 보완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렇지 않고서 뭐 똑같다면 소비자 입장에서 뭐 달라질 게 하나도 없는 거니까요.
그렇죠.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개선의 노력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그 대기업 쪽에서는요, 나름대로 그 로드맵을 발표를 했죠.
네네.
예를 들어서 뭐 그 수리라든지 보증기간이라든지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처리를 하겠다. 뭐 보증기간을 이만 킬로 확대하겠다.
네.
아니면 이제 중고시장에 들어오는 부분들을 갖다가 백 퍼센트 진입이 아니라 일 년 동안은 뭐 삼 점 이 퍼센트만 진입을 하겠다라든지 나름대로의 이제 상생을 에 대해서 이제 자, 어, 자료를 그 내온 상황인데요. 우리는 이제 진입하는 그 비율이 얼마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소비자는 정말 단순합니다. 내가 정확하게 가격을 제때 이 가격을 가지고 샀는지, 그리고 이 제품에 대해서 보증을 받고 있는 건지, 이렇게 소비자는 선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어, 이 들어오는 대기업에서도요, 소비자의 어떤 투명성이라든지 소비자의 선택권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잘 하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우리가 이제 우려하는 부분이 이제 어, 어느 정도의 상황이 벌어지면 중소시장들이 이제 문을 닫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독점하는 그런 과정이잖아요.
아, 그렇죠. 예.
독점하는 과정으로 간다라고 하면 소비자 선택권이 없습니다. 소비자 선택권이 줄어든다라고 하면 이제 가격 문제에 대해서는 혹시라도 우월한 지위를 차지하지, 차지하고 있지 않을까. 자, 이런 것들에 대한 우려는 이제 서로 감시를 해야겠죠. 어, 대부분의 중고자동차를 구매하는 소비자들을 보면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구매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즘 온라인에 들어가면은요, 자동차 내부부터 시작을, 시작을 해서 아주 다양한 거에 대한 소비자 그 알 권리를 갖다가 표시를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우리 지역에 있는 소비자들은 뭐 이 온라인으로 구매를 해서 경기도에서 물건을 받는다? 이제 이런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있는 지역에 있는 중고시장, 가까이 있는 중고시장을 이제 대면으로 가서 구매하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회에 오히려, 오히려 어, 소비자에게 투명하고 더 신뢰성 있게 다가간다라고 하면, 다가간다라고 하면, 어, 오히려 이 기회에, 어, 소비자가 그 다시 돌아줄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요. 어, 너무 그 낙심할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또 시장의 소비자 의사 결정이라는 것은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소비자는요, 과거에 뭐, 뭐 애국이나 애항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의사결정하는 시기는 지났습니다. 소비자가 생각할 적에 아, 내 이 판단이 맞네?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 또다시 그쪽 업체로 돌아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요. 이 기회에 한번 더 노력을 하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 전북 함앵커가 간다.
저는 전라북도 신자동차 매매사업조합 조합장 최기훈입니다. 저희 중고차 업계가 오십 년 이상 일궈놓은 소상공인의 그 생활 터전을 완성차에서 탐욕적으로 시장을 강탈하는 행위가 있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일어날 여러 가지 피해들, 소상공인의 몰락이랄지 그 초독과점 현상으로 인한 그 중고차 구매 소비자들의 소비자 그 불만이랄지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뭐 그런 것들이 이제 주된 그 저항의 이유가 되겠죠. 그거 이제 소비자 단체에서 나름대로 파악을 한 부분이겠습니다만은 저희들이 조사한 자료에 의해, 의하면은 그렇다고 해서 자동차 생태계를 완전 독점할 수 있는 완성차 대기업체들이 진입하는 것이 옳은 일이냐라고 하는 그, 그 시민 의식 구조도 어, 절반을 과반을 넘는다는 음, 저희 자체 통계도 있습니다. 소비자 피해 부분은 피해 사례가 전혀 없지는 않죠. 그거는 사회 어떤 분야에도 다 어, 지적할 만한 모순은 다 존재한다고 봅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 그 소비자 피해가 어, 소수라고 그래서 저희들은 그거는 그냥 묻고 넘어가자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어, 지금 소비자 피해를 위해서 법적 제도적인 장치도 상당히 많이 발전된 음, 상태고요. 앞으로도 계속 그 보완을 해야겠습니다만은 그로 인해서 어, 그 소비자들의 피해도 해마다 많이 줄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소비자 그 단체에서 주장하는 소비자 피해가 연간 약 팔천 건 정도, 어, 이천십팔 년 기준에서 연간 팔천 건 정도 소비자 피해가 발생하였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팔천 건 정도라고 한다면 한 영 점 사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최근 몇 달 전에 신문에 의하면, 신문 보도에 의하면 이것마저도 약 사천 건 정도로 줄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저희 업계가 그동안 꾸준히 이 소비자의 그 후생을 위해서 노력한 결과, 또 법적인 그 장치 이런 것들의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사실상 저희들이 사업자 거래가 연간 한 백삼십만 대 정도 되는데 그중에 사천 건이라고 한다면은 영 점 이삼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과연 이 정도의 소비자 문제점이 있다고 해서 그 대안이 독점을 허용해서 결국 소비자한테 부메랑이 될 수 있는 완성차 업체의 진입으로 그 대안을 삼을 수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저희들은 완성차 업체가 대한민국의 중고차 시장을 위해서 기여할 부분이 많이 있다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소비자 보호를 위한 기술적 장치를 현대가 제공해 주는 것입니다. 유상으로. 그러니까 지금 소비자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기술적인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현대는 어, 우수한 기술과 또 그 기술을 활용하는 인력과 또 시설들이 있습니다. 얼마든지 유통은 소상공인에게 맡겨놓고 그런 기술을 우리 소비자한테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죠. 지금 이 현대차를 중심으로 한 완성차가 중고차 시장을 진입하는 것은 기존의 중고차 시장의 그 낙후된 영업 방식, 에, 불투명한 이런 음, 그 시장 구조, 뭐 이런 거를 앞세워서 중고차 시장에 진입하는 명분으로 삼고 있고, 많은 그 소비자들이 여기에 지금 현혹돼 있고, 언론도 마찬가지로 분석 없는 그런 에, 기사들을 많이 내보내고, 이래서 사실상 그 저희 중고차 업체가 책임져야 할 부분보다 훨씬 많은 그런 그 어떤 에, 비난과 어, 이런 질책을 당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완성차 업체가 과연 소비자를 위해서 이 시장에 진입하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진위를 파악하는 부분입니다. 완성차 업체가 소비자를 위해서 진입한다고는 하는데 실제로 그러면 중고차 시장에 어떤 형식으로 진입을 할 거냐라고 하는 물음에 대해서 이미 현대 기아는 다 답을 내놨어요. 다시 얘기해서 오 년에 십만 킬로 이내의 차량만 하겠다, 이런 거거든요. 그 이야기는 우리가 분석하기 아주 간단한 거죠. 그 차량은 어떤 차량들입니까? 이미 신차를 팔 때 에이에스가 다 보장되고 소비자 문제를 전혀 일으키지 않는 그런 알짜배기 중고차거든요. 이런 차를 완성차에서 가져가고 나머지 그야말로 좀 저급한 차량을 기존 중고차에서 핸들링을 해라. 그러면 기존 중고 상인들은 소비자의 이 불만으로부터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예, 이게 과연 지금 이 소비자를 위한 그 어지러운 시장을 개선하는 방법일까요? 명백히 말씀을 드리는데 현대 기아차의 중고시장 진입은 분명히 자사의 이익, 다시 얘기해서 영세 소상공인이 먹고 살아야 할 그런 이 이익을 다 갈취해 가겠다는 뜻입니다. 이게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분석적으로 그리고 어, 세밀하게 분석이 되고 과연 이게 인과관계가 맞는 건가를 잘 따져줘야 될 것이 우리 언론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저희가 이게 장동의 매매 유통단지 본관 이 층에 지금 올라와 있는데 굉장히 많은 사무실들이 예, 구분이 돼 있는데 많이 비어 있네요.
이런 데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고, 여기도 좀 비어 있습니다. 이제 문 열어보신 분이 잠겨 있잖아요.
이야,
없죠. 이게 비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도 비어 있고, 여기도, 여기도 비어 있잖아요.
많이 비어 있네요.
이렇게 삼분의 일 거의 다, 예, 이쪽에 가보셔도.
사무실 임대가 써 있고 운영하는 사무실도 불이 켜져 있지만 직원분들이 거의 뭐 한 분 정도나 예, 계시고 생-, 이게 지금 비어있는 사무실이 지금의 중고차 매매의 현실을, 어, 말씀을 통해서 느낄 수가 있는데, 지금 저희가 이제 제 중고차들 보러 지금 이제, 어, 주차장으로 가고 있는데 차들이 금방 팔릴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 봅니다.
예. 사람이 없고, 이게 현실입니다. 이제 돌아가는 게. 이게 아, 육 개월씩 걸리는 차도 있고, 일 년도 있고, 자, 잘 팔리는 차는 뭐 삼, 일주일 안에 팔리는 차도 있는데, 보통 두 달 정도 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몇백만 원씩 손해 나는 상황입니다, 진짜. 예.
예.
근데 현대자동차나 이런 대기업이 왔을 때는 다 벼버린다는 겁니다. 이 차 매장 자체가.
아, 이제 대기업이 지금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면 이 차들은 다 빌 것이다.
예. 예, 네.
더 이상 이제 매입이 어렵기 때문에.
어, 예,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럼 이 땅을 이걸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이자들, 이자는 내야 되는데, 방법이 없습니다.
아.
제 현재로서는. 그래서 다 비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많이들 방문하시나요?
그래서 굉장히 사람이 손님이 없습니다. 저희가.
그건 왜 그렇습니까?
이제 경기 어렵다 보니까 이런 예를 들어서 이제 식당 같은 데도 부도난 데도 많고 이런 자영업 부도나기 때문에 그 돈이 없는 분들이 이렇게 중고차를 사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그 시장에서 지금 매입도 안 되는 거고 판매 자체가 없고 지금이 지금 열두 시 정도 돼 있는데 매장에 손님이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음. 네.
이제 지금 보면은 이 안에 손님이 왔다 갔다 없어요.
아.
이제 지금 상황이. 예.
그렇네요.
이거 이분들은 직원이고 이런 분들은 전부 다.
네. 아, 생각해보니까 지금 어찌 보면 이 많은 중고차를 보러 다니는 분들이 계셔야 되는데,
이게 하나도 없어요. 이제 지금. 한 명도 없어, 하나도 없습니다.
와, 직원분들만 지금 왔다 갔다 하시는 거네요.
현실이니까, 이죠. 직원들 차 대고 약간 닦고 이런, 이런 분들 고쳐로, 미리, 소비자를 위해서 미리 고쳐놓고 대기하고 있는데, 아, 손님 뭐 없으니까 제 입장에서는 이거 차만 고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이야. 하루하루가 가면서 차값은 빠지는 게 당연할 건데, 그 마음고생이 참.
그렇죠. 예, 시간이 가면 중고차는 땅은 시간이 가면 올라온다고 하는데, 차는 시간이 가면은 폐차로 가는 수준이기 때문에 일 년에 감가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계속 돼 나가기 때문에 이게 기다리는 순간 이게 쉽게 말하면 돈, 돈이 자꾸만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아. 그래서 최소한 한 두 달 이내에는 판매가 되어야 그래도, 예.
그래도 어느 정도 마진을 볼 수가 있고, 석 달 넘어가면 자기 이제 사온 그 원전을 보존을 못하고 마이너스 쳐서 이렇게 팔 수밖에 없는 거고, 더 갔을 때는 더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것이 그렇습니다.
예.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 전북 함앵커가 간다.
저는 한국자동차산업협회 김종 상무입니다. 우선 그 중고차 판매업이 이천십삼 년도, 십삼 년도에 그 중소기업 적합업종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육 년 동안 이제 그 적합업종으로 이제 묶이면서 사실 그, 그 완성차 업체 같은 대기업이 중고차 판매업을 진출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천십구 년 이월에 이제 중소기업 적합업종 그 지정 기한이 이제 만료됨에 따라서, 어, 저희 완성차 업계도 이제는 이제 그 중고차 판매업의 그 진입 필요성이 많이 이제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공식적으로 이제 그 진출하겠다고 선언을 했던 겁니다. 우선은 그 소비자 많이 좀 이게 그 피해를 보는 상황인데요. 지금 국내 그 중고차 시장 굉장히 그 낙후돼 있고, 그 다음에 그 중고차 가격, 그 다음에 그 차량 상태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불신을 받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어떤 그 중고차 판매업자와 소비자 간의 어떤 그 정보 비대칭 문제 때문에 제대로 이런 정보들이 정확하게 알려지지 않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어, 현재 그 소비자 입장에서는 저희 완성차 업체가 만약에 이게 중고차 판매업에 이제 그 진출을 하게 되면은 우선적으로 중고차 시장의 어떤 그 투명성이 강화되고, 그리고 중고차에 대한 판매 가격, 그 다음에 차량에 대한 성능, 상태, 그 다음에 이러한 그 정보들이 이제 그 정확하게 전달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믿을 만하고 안전된 그런 그 중고차 차량을 구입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이제 저희들은 그동안에 이제 그, 그 생계형 적합업종 심의위원회에서 그 미지정으로 결정하기 저, 전까지 저희들이 한 이 년에 거쳐서 그 중고차 매매 그 단체와 그 상생안에 대해서 협의를 계속 해왔었습니다. 아, 그 과정에서 이제 중고차 매매 단체에서는 이제 그 우리 완성차 업체가 중고차 시장에, 어, 진입할 경우에 어떤 그 시장 전체를 이제 독식을 하, 하지 않겠냐는 우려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아, 그러한 점들을 충분히 이제 고려를 해서 저희들이 그 시장 그 초기부터 저희들이 백 퍼센트 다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희들이 단계적으로 예를 들면은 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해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아, 십 퍼센트까지만 저희들이 판매를 하고 그 나머지부터는 저희들이 이제 백 퍼센트 판매를 하겠다고, 어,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그 인증 중고차, 어, 사업을 하게 된, 되는데 비인증 중고차 부분을 매입할 경우에 그 차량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뭐 경매 이런 등을 통해서 저희들이 중고차 매매 업계에, 어, 제공을 하겠다라는 그런 어떤 상생안도 몇 번 그 제안을 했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이제 그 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어차피 이게 그 단계적 그 시장 진입과 그 다음에 이제 매입 단계를 굉장히 그 우려를 했었습니다. 중고차 단체에서. 음, 그리고 이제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연 그 또 중고차 거래 대수 기준을 몇 대로 잡을 것이냐. 그 다음에 그 중고차 그 매매 단체에서는, 어, 완성차 업계가 중고차 시장에 참여하니까 거꾸로 자기들도 신차 판매권을 달라. 이런 그 한 네 가지 정도를 가지고 계속 그 얘기가 돼 있었고, 어차피 그게 같이 연결되는 사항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네 가지 자체가 이제 논의가 되지도 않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어, 언론적인 얘기밖에 사실 안 됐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은 뭐 그런 합의가 사실, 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겁니다. 언론에서는 뭐 몇 번 언급이 됐었는데요. 현대차 자체적으로 그 사업부서를 만들어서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뭐 경영권의 승계 문제 아무 관-, 관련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저희들이 그동안에도 이 중고차 판매업을 이게 생계형 적합업종 문제를 경영권 승계 문제 연결시키다는 자체가 모순이라는 얘기를 몇 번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근거도 없는 얘기고요. 그래서 그게 잘 나타난 게 아마 지금은 그런 얘기 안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실이 없는 얘기이기 때문에 언론에서도 지금 다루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런 사항들을. 지금 이제 뭐 현대 기아는 이제 그 용인하고 정읍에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 이제 이미 마무리가 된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한국 지엠이나 그다음에 쌍용, 르노삼성 이 삼 개사는 이제 어 최근에 그 생계형 적합업종 심의위원회에서 미지정으로 이제 결론이 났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중고차 판매업을 어떻게 이제 할 건지, 뭐 진출 시기라든지 어떤 내용을 할 건지를 내부적으로 지금 검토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어 저희들도 이제 생계형 적합업종 그 심의위원회에서 아, 중고차 판매업이 아, 미지정으로 되었기 때문에 아, 저희들 입장에서는 어차피 중고차 시장을 활성화시키고 선진화를 시키려면은 중고차 매매 업계와 같이 상생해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누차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고차 매매 업계와 같이 협력할 수 있는 방안들을 저희들은 좀 찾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소비자들이 계속 이제 이 결정에 대해서 어, 지연됨에 따라서 피해를 많이 보고 있거든요. 또 하나는 이제 또 사업 조정 그 또 신청을 해서 또 그걸 또 논의하는 중인데, 이 모든 것들이 사실 그 완성차 업계가 그 중고차 시장 진출의 발목을 어, 잡히지, 잡히지 않도록 좀 이게 또 소비자 측면에서 어떤 이런 부분들이 좀 합리적으로 빨리 좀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광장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소수의 목소리가 다수에 가려지지 않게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패트롤 전북 함앵커가 간다.